코인 종합뉴스입니다.
실시간 코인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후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방을 클릭하여 입장해주세요. 추천 코인 소식은 영상 마지막에 있으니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기분 좋은 하루입니다. 오늘도 코인 흐름과 추천 코인에 대해서 알려드릴 코인정보 이십오 시입니다. 오늘은 코인 흐름부터 추천까지 한 번에 보실 수 있도록 영상 준비했습니다. 어려운 장이지만 많은 분들을 통해 수익 소식 듣고 있습니다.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댓글 또는 정보방 활용해 주시고 영상 알림 설정하셔서 실시간 정보 받아보시고 유튜브 통해 영상 시청하셨던 분들 매도 시점 지나치셨다면 일 대일 문의방 통해서 대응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더리움의 머지 업그레이드와 함께 비트의 많은 상승이 있었습니다. 이만 오천 달러까지의 고점 갱신을 이루어내며 많은 매수세를 소화해내고 현 시점으로부터 지속적인 고점 높이기의 움직임을 보여주려면 엠에이씨디나 알에스아이에서 과매수를 향하는 움직임이 보여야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랜 기간 이더리움 주도하에 상승 움직임을 가지며 머지 이후의 물량 해소와 비트의 흐름에서 많은 매수세를 끌어올렸기 때문에 장기 추세선의 돌파와 재상승의 사이클까지는 천천히 호흡을 가다듬으며 일정 시간이 동반되는 것이 더욱 긍정적인 흐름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현재의 흐름은 상승 랠리의 시작이 보여지는 바이며 다시금 올 상승 사이클에 대비하는 것이 맞는 시점으로 보여집니다. 사이클의 움직임에 수익 볼 수 있도록 오늘도 종목 선정과 상승에 대한 준비를 위한 종목 분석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메탈입니다. 메탈코인은 전 세계 어디서나 주고받을 수 있는 디지털 결제 플랫폼을 위한 암호화폐이며 메탈페이라고도 합니다. 메탈코인을 통해 돈을 보내고 받으면 매 일 달러마다 약 오 퍼센트에 이르는 보상이 지급이 되며 신용카드로 결제하면 사용자에게 일정한 포인트를 적립해주는 것과 마찬가지로 메탈코인을 이용해 송금을 하면 일정한 보상의 적립 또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또 메탈코인은 최근 오프라인 쇼핑이나 은퇴 이후 계획을 위한 저축 같은 다목적 금융 플랫폼 에보쉐어와 파트너십을 통해서 가상자산으로 물품 또한 구매 가능합니다. 메탈코인은 플레이어가 게임 내에서 엔에프티를 직접 발행하고 매매할 수 있는 엔에프티 기반 에프투피 게임을 구축하고 있으며 미국 워싱턴에서 송금 라이센스를 획득은 물론 조지아주에서도 송금 라이센스를 획득하였고 메탈페이는 미국 시장에서 그 입지를 다져가고 있는 중입니다. 메탈코인은 자기 저항의 돌파에 맞추어 강한 상승을 보여주며 상승 여력을 여지없이 보여주고 있으며 강한 매집 물량으로 보여지는 거래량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트의 흐름에 맞추어 재상승 사이클에 탑승 시 동반될 강한 상승에서의 수익 실현과 장기적인 흐름 또한 긍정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크고 긴 투자의 진행 또한 고려할 만한 상황입니다. 추천 코인의 매수가는 영상을 참고하시고 유튜브 시청이신 분들은 오 퍼센트 이상 수익 시 자율 분할 매도를 추천드리며 실시간 매도 사인을 원하시는 분들은 일 대일 정보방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더의 강세로 움직였던 상승에 이만 오천 달러의 석연치 않은 고점 이후로 상하로 움직이며 혼잡한 흐름을 보여주었지만 유의미한 타점이던 이만 오천이백 달러의 도달과 함께 비트의 흐름이 다시 제자리를 찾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 시점으로부터 조정이든 저점의 갱신이든 하락이 나와주는 것이 장기적인 흐름에 더 긍정적인 상황이며 상승 사이클을 준비하며 종목 선정에 조금 더 부지런해야 될 시점입니다. 많은 종목 분석과 추천은 영상을 통해 진행되며 시장의 흐름과 세세한 분석은 정보방을 통해 더 자세히 공유되고 있습니다. 정보방은 영상 하단 링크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서 입장 가능하시니 정보방 입장하셔서 실시간으로 도움받으실 부분 다 챙겨가시며 항상 수익 보시기를 바라고요. 영상이 올라오는 시점에 맞춰 정보 취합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셔서 투자에 도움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른 수익 소식 전달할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정보 이십오 시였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인정보 이십오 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